나왔어. 김포?
다 압박이야. 파가지 말고. 써.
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아. 와, 나이스 킵.
빨리빨리 올리자. 영훈아 보여줘. 그래. 가야 돼. 하나 나가야 돼. 됐어. 영훈 가봐야 돼. 빨리 빨리 돌려. 오케이. 빨리 빨리 돌려.
아, 까비.
반대 봐, 제이야. 가자. 반대만 봐, 반대만 봐.
와우.
야, 여기 나와. 이거 봐야 돼, 이거. 템포 올려야 돼.
와우.
Good, good, good.
와, 나이스 킵.
아, 민준이 좋아.
파울, 파울, 파울.
에이, 먼저. 네, 맞아요.
오케이. 아, 까비.
됐어, 됐어, 됐어. 또 가! 또 가! 됐어, 민준이 나와. 말해.
와우.
와이.
지훈이 나와. 아, 저희가 나와, 저희가 나와.
세 개, 세 개. 오케이. 와. Good 슛, good 슛. 됐다. 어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영훈이 좋아.
둘. 오케이. 와, 좀.
너무 하나.
와우. 오케이.
준비, 준비.
아이, 까비.
오른발 서. 아이, 나가야 돼. 한 발 나가야 돼. 오른발. 오른발 줘, 그냥. 준이 있잖아.
오케이.
가자, 간다.
가자, 가자, 가자.
나가, 제이 나가줘.
오케이. 톡. 와. 안 써도 되나요? 아. 아, 몸 좋은데? 와, 나이스 킵.
나가, 나가, 나가.
어이, 에이! 왜? <laughs> 억울.
몇 번이에요? 몇 번이 몇 번이에요?
어, 나이스 킵. 까비. 헤이! 아, 어디서 근데 집중을 못하니, 애들. 오. 오. 헤이! 쌤! 쌤! 보이? 야, 씨. 가슴이 좀. 왜 그래? 간다. 헤이! 세컨, 세컨. 오케이! 아, 잘 차네!
보호자께서는 아이들이 안전한 곳에서 관람할 수 있도록 각별한 주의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경기장 내에 어린 아이들이 다수 뛰어놀고 있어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와, 빠르다. 와!
보호자께서는
에이! 간다, 키 파울하지 마. 오케이. 아, 까비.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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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어, 나이스.
와. 와, 나이스 키퍼. 와, 나이스 키퍼.
준이야, 네가 신이 나야 돼. 마무리. 가지마, 준이야. 걸어줘.
야, 준이야, 백코스 힘들겠다.
아. 때려. 때려.
보여줘. 와. <laughs> 와.
아쉽지마. 더 뛰게 만들어야 돼, 더 뛰게 만들어야 돼.
오케이, 아, 오케이.
와, 나이스 키퍼.
바짝! 바짝!
와. 아.
현우 good! 현우 good! 영훈이 하나!
아, 우리 작전대로 되고 있어, 지금.
간다. 들어가.
가자.
아니야. 아이.
터치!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영훈이 하나! 영훈이 한 발 나가라. 아, 됐어. 때려! 됐다. 잠깐 버려, 버려, 버려.
버려줘, 버려줘.
아니야, 아니야. 됐어. 우리 마무리!
오케이, 어우.
나이스, 나이스!
와.
영훈이 good!
어, good 슛, good 슛.
와우. 에이. 와우. 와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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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와우.
자, 현우 뛴다 나온다. 현우 뛴다 나온다.
킥 좋다. 와우. 왜?
그만요, 돌아서도 돼요. 옆에 둘이야. 그렇지! 빨리 갖고 와!
와이. 잘한다. 오. <laughs>
MVP 이세빈.
부드럽다.
단체상 시상하겠습니다. 주장 트로피 받아주세요.
아, 나이스 키퍼.
축하드립니다. 기념사진.
준이야.
서로 있다.
오. 오. 뭐해, 뭐해?
야, 바포스트, 야, 선수야, 바포스트.
와, 그렇지. 와. 준이야, 끝났어.
와. 쟤 끝났다. 쟤도 끝났다. 기어서 넘어와. 오, 오. 또 뛰어? 와, 나이스 킵.
오케이, 현우 내려. 현우 내려. 현우 호흡.
오오오. 아이.
좋아, 야. 같이 와, 같이 와. 가자! 반대! 반대!
아.
오케이, 오케이, 현우 좋아!
아이.
안 되잖아.
됐다! 됐다!
됐어, 준이 한 발 나와. 준이 한 발 나와.
와, 이.
어이!
어이.
좋아, 좋아!
확 돌아. 확 돌아. 와. 와.
맞자.
오케이.
현우 올라가, 현우 올라가.
오. 굿슛, 굿슛.
길지. 이제 6분. 됐어.
아니, 좀만 기다려, 민준이 기다려.
6개 지났어. 오케이. 어우. 얌. 아. 야. 진짜 미쳤다, 쟤는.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오케이!
어?
됐다! 현우야!
아.
현우야! 현우!
어우. 아, 교체 선수 없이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아, 까비, 까비, 까비. 와우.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계속 이렇게 한다니까, 얘네. 너한테 여기. 너한테 여기.
아, 긴장해서 안 보이는 거야.
너한테 여기.
잘 때렸다.
아, 여기라고 말하잖아.
좀! 와.
지운다, 지운다, 지운다. 어이. 오른쪽 가운데 위.
와우. 하나. 오, 개정확해. 와, 나이스 킵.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려가, 내려가, 한 명 내려가줘.
핸들.
이상하러 온 건가?
쟤네
이상하러 온 건가?
쟤네
아니 4강 한 번에 하나 보네.
4강 하면 존나 웃긴데 이거. 아 그러네. 여기 8개.
지금 4강 8강인데?
하나씩 잡아야 돼.
아, 8강이야 지금? 지금 8강인데?
한 번에 시작하면 되잖아. 한 번에. 한 번에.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한 번에 시작하나 보다.
응? 좋았어. 됐어, 됐어.
황요한. 황요한 한 꼬락기.
황요한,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